굿이라는 거는 사람을 살리는 일이죠. 정신과 진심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법력도 있어야 되고요. 자신감 있어요. 자부심 있고요. 23년 동안 신령님 모시고 굿하면서 한 번도 허투루 정성 들여본 적 없어요. 예. 그리고 사실은 정심과 정성이 있어야 되지만 하늘에서 선택된 사람, 그쵸? 신과 인간의 중간 커넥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만이 굿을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그 통신을 잘하고 연결을 잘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죠. 절대 화려하지 않는 거, 가볍지 않은 거. 왜냐면 이 사람들이 굿을 하고 천도제를 올릴 때는요, 조상을 위하는 마음도 있지만은 정말 살려고 나를 찾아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무게를 안다면요, 절대로 그 정성이 가볍게 될 수는 없어요. 웃고 떠들고 뭐 놀고 이런 게 사실은 굿이 아니거든요. 그 한 가정에 물에 빠진 집안을 살리는 집안이기 때문에 제가 하는 굿은 항상 진지하고 무겁기도 하고, 네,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신도님들이 벌써 알아요. 아, 법사님한테 천도제를 받고 굿을 받으면은 이상하게 다른 데서 했던 거와는 다릅니다. 뭔가 마음에 공명이 있어요. 공감을 넘어서 공명이야. 그게 뭐냐면 마음에 울림이 있는 거지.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 굿이라는 거, 성불이라는 거, 뭐 집에 가서 있다? 뭐 한 달 있다 내려온다? 아니야. 내가 굿하는 당일날 내가 일을 잘하는구나, 법사님을 잘 만났구나, 이 선생님한테 일을 잘하는구나, 이거를 느끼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게 바로 거기서 성불이 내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또 올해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나는 어쨌든 신과 인간 사이에서 커넥터 소통을 해주고 연결을 해주는 사람이잖아. 그리고 유튜브를 몇 년 동안 하면서 그래도 나름대로 내 안에서는 내가 갖고 있는 지식과 정보, 신령님의 그런 말씀을 갖다가 최대한 전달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 방송을 듣고 내 강의를 듣고 위로가 됐습니다. 용기가 됐습니다. 아, 법사님 정말 그런 정보 알려주셔서 제가 올해 나쁜 거 막아갔습니다. 여러 가지 비방도 알려주고 방책도 알려주잖아요. 어떤 운명의 개선점도 알려주고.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자부해요. 아, 나는 그래도 여태까지 최선을 다했다. 나는 최대한 나의 정보를 갖다가 신도님들과 구독자님들한테 알려주려고 노력을 했다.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